리딩부스터 영어 독해 모의고사 15회 들어갑니다. 4회 33번 지문입니다. 협상에서 generalist의 역할과 필요성. 변형 포인트 어휘, 어법, 빈칸, 순서, 삽입 가능한 지문입니다. 변형 포인트만 필요하신 분들은 timestamp 기능 활용하셔서 뒤로 건너뛰어 주십시오. The effectiveness of negotiating team can be considerably reduced. 협상팀의 효과가 상당히 줄어들 수 있다. When several negotiators speak on its behalf. 여러 명의 협상가들이 그 팀을 대신해서 말할 때, 그걸 대변할 때라는 얘기입니다. 팀을 대신해서, 팀 on one's behalf, 무엇을 대신해서입니다. 팀을 it이 가리키는 거는 팀입니다. 팀을 대신해서 말하는 걸 대변한다고 얘기하는 거고요. 여러 명, 그러니까 대변하는 사람이 근데 여러 명일 때, 이 사람 A는 이쪽으로 얘기하고 B는 이쪽으로 얘기하고 C는 이쪽으로 얘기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느 쪽이야? 헷갈리겠죠. Several voices can convey several messages. 여러 명의 목소리는 여러 메시지를 전달한다. However consistent the negotiators try to be in the way they speak. 그들이 말하는 방식에서, negotiators겠죠. 협상가들이 말하는 방식에서 아무리 일관되려고 노력한다고 하더라도 try to be consistent 여기 되는 겁니다. 협상가들이 일관되려고 노력한다 아무리 할지라도 되게 중요하겠죠. However, 일반적으로 쓰이는 however가 아니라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whenever, wherever, 어디든 어디를 가더라도 wherever you go 이런 거니까요. That is a situation that 그것이 지금 앞에 있는 상황 얘기하면 되겠죠. 여러 명이 여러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이것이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 Confuses the other side. 상대, the other side니까 side가 one side, 협상 테이블에서 당연히 협상이니까 협상은 보통 테이블에 앉아서 하면 한쪽, 이게 한쪽이면 the other side는 상대방이겠죠. 상대방. The other side를 혼란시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마침내는 makes it question your side's reliability. 그 상대방이 당신의 신뢰성을 의심하도록 만드는 상황입니다. 상대방을 혼란시키고 상대방이 의심하도록 만드는 상황입니다. 뭐가요? 여러 명이 여러 명이 얘기하는 것.
While a team is usually formed of specialists and technicians, 한 팀이 일반적으로 전문가와 technicians, 기술자들로 구성되는 동안에, 구성될 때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겠죠. There should be A 강조했으니까 제가 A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누가 있어야 되겠다고요? Generalist가 있어야 되겠죠. Generalist가 있어야 됩니다. 역할이니까요. There should be a generalist. 뭐로써요? Spokesperson, 대변인으로서요. A generalist is a someone. Generalist는 사람인데 뭐 하는 사람? 가진 사람. Who has, someone who has. 관계사 해석하는 법 간단합니다. 관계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다 되죠. 계속적 용법만 빼고 동사 부분하고 합쳐서 가진 사람. 뭘 가진 사람? Comprehensive perspective. 광범위한 관점, 포괄적인 관점을 가진 사람. 그리고 is able to integrate, 통합할 수 있는 사람. 뭐를 통합해요? The diverse technical requirements into a broad concept. 다양한 기술적 요구사항을 광범위한 컨셉에 그 보다 큰 그림에 broad, 넓은 개념의 다양한 기술적 요구사항들을 보다 큰 개념의 큰 그림의 big picture에 into a big picture에도 상관없습니다. Big picture에 포함 통합시키는 것, 그 광범위한 그러니까 보다 넓은 개념은 that will be the basis for the deal. 그 협상을 위한 기반이 되는, 기반이 될, 그쵸, 넓은 개념, 보다 큰 개념. 아무리 작은 그림이 다 맞는다고 하더라도 이 작은 그림이 큰 그림에 너무 일치하지 않으면 작은 그림은 맞는데 큰 그림이 완전히 틀려요. 그러면 이 deal은 될 수 없습니다. A few years ago, 몇 년 전에, in a negotiation between a construction company and a public sector corporation, 협상에서인데요. 누구 사이에? 건축회사와 공공 분야의 회사 사이의 협상에서 the two teams, 여기 construction company에서 한 팀, public sector corporation에서 한 팀 나오겠죠. Two teams가 didn't have a generalist. 둘 다 generalist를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 technicians, 기술자들 또는 specialist, 전문가들은 argued about only technical matters. 당연히 주장했죠. 오직 기술적 문제에 관해서만 주장했어요. 논의했어요. Nobody was able to develop a framework for the deal. 아무도 만들어낼 수, 개발시킬 수 없었어요. 협상 타결을 위한 Framework, 틀을, broad concept를 generalist가 하는 일반적인 거죠. 큰 그림, big picture를 이거하고 이거하고 지금 동의어입니다. 이거를 만들어낼 수 없었어요. 당연히 결과는 the negotiation ended fruitlessly. 열매 없이 끝났죠. 소득 없이 끝났습니다. After a week of quarrels. 일주일의 다툼. 이게 여기서 quarrel은 거의 argument, 논의 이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약간 편집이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어휘 먼저 살펴보지 않고 바로 여기 요거 먼저 빈칸 여기 big picture에 의미하는 framework 큰 틀 아니면 넓은 보다 넓은 개념, 여기 각각 동의어는 big picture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큰 그림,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generalist가 보는 큰 그림, 아주 지엽적인 게 아니고요. 큰 그림. 그 다음에 순서 삽입 문제 할 때 당연히 여기 이 부분 as a result 하니까 이 부분이 technicians 했죠. 여기서 framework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협상은 아무 소득 없이 열매 없이 됐다는 거. 여기 연결고리 잘 되니까 삽입도 가능하고 여기가 지금 논리가 하나고리가 명확하죠. 그 다음에 여기 a generalist, a generalist가 이제 처음에 a generalist가 나오고 generalist는 뭐 하는 사람인지 설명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연결고리도 저는 확실하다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사실은 나머지 이제 세 번째 that is a situation 어떤 거예요? 여러 명이 여러 목소리 내는 것, 여러 목소리가 여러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이거 상대방 혼란시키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여기도 명확하고 이거 되게 좋죠. 이런 that 위로 빼기 좋습니다. That 여러 목소리가 여러 메시지 전달하는 것, 상대방 혼란시키고 당신의 신뢰성. 왜? 말 바꾸니까 여기는 이랬다가 여기는 저랬다가 여기는 이랬다가 하니까 상대방을 믿을 수가 없죠. 신뢰성에 의혹을 제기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삽입 가능합니다. 이 페이지에서 어휘 3개, 어법 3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상당하게 줄여둡니다. 상당한, 이거 considerably, 상당한입니다. 상당하니까 significantly, significant 중요한이 아니라 여기서는 상당한의 significant. 조금 잘 써드릴까요? significantly 상당한입니다. 그럼 당연히 considerately 사려 깊게 예 안 되고요. 어휘 considerably. 그 다음에 일관된 consistent, try to be Consistent, 아무리 일관되려고 노력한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여기 신뢰성, reliability, credibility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무리 뭐뭐 한다고 하더라도의 however, 이럴 때는 뭘로 바꿀 수 있다고요? No matter how 이렇게 해서 no matter how consistent the negotiators try 이렇게 가능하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question, 얘가 지금 동사입니다. Makes 때문에 동사 원형이니까 questioning 안 되고 to question 이것도 안 되죠. 사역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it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the other side, 상대편 가리키는 거고요. 그럼 당연히 여기 딴 거 대명사 them이나 them 안 됩니다. it이 가리키는 거 지금 단수 명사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formed 수동, 수동태겠죠. 그럼 나머지 쪽에서 어휘 두 개, 그 다음에 어법 두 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comprehensive, 포괄적인 perspective, 관점을 가지는 게 general겠죠. 제한적인 아니면 집중된, 그 한정된, limited 이런 게 아닙니다. restricted 이런 게 아니라 comprehensive, 광범위한, 포괄적인 이런 의미가 들어가고 matters, 기술적 문제에 관해서만 토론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법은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 that, 그 다음에 be able to, 아, 얘는 너무 쉽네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냥 얘 말고 부사 fruitlessly ended, 이게 차라리 형용사 부사 문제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열매 없이 끝났다. 소득이 없었단 얘기죠. 약간 변형 포인트를 할 때 여기 편집 때문에 한꺼번에 못했지만 그래도 찬찬히 정리하시면 다 변형 포인트 나올 거는 정리될 겁니다. 차근차근 역시 30번대, 32번, 33번 지금 빈칸 문제, 그래도 어려운 쪽에 해당되는 지문이기 때문에 이 지문이 알찬 지문, fruitful합니다. fruitful. 그 fruitless 하지 않고 fruitful 하니까 잘 익혀두십시오. 감사합니다.